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도진입니다. 제가 오늘 뻗지펭귄을 보도록 할 건데, 일단 뻗지펭귄이 말씀을 드린 대로 이 눌림목이 나와주고 있는 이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좀 걱정을 하고 계시죠. 거의 이제 쌍봉을 좀 찍어주고 나서 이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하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걱정을 하시고 이 부분에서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 정말 많으실 텐데, 자, 뻣지펭귄 관련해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 한 가지, 자, 이 부분을 보도록 할게요. 일단 얘네들에 대한 유통량, 엄청나게 많은 유통을 하고 있는, 자, 그러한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어, 지금 당장 이 실시간으로 유통량을 제공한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는데, 얘네들에 대한 lockup, 이 lockup에 대한 부분이 엄청나게 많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많은 유튜버분들이 얘기를 합니다. 아무래도 이 lockup에 대한 일정, 이 일정으로 인해서 급등 추세를 만들어주고, 급등 추세를 만들어준 이후에 고점에서 한 번에 설거지를 한다. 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많이 언급을 진행을 하는데, 결론적으로 뻣지펭귄 같은 경우에는 다음 언락 얼마나 잡혀있죠? 백사십이 일로 잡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흐름으로 봤었을 때 lockup에 대한 이슈로 얘네들이 다시 한번 가격을 떨어뜨리는, 자, 이러한 흐름은 지금 당장 나와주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 지금 당장 얘네들이 가격을 이거래 연속으로 이렇게 빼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어, 뻣지펭귄 관련해서 과연 다시 한번 올라가 줄 수 있을 것인가, 자, 이러한 부분이 정말 중요할 텐데, 일단은 저는 무조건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추가적으로 상승 패턴이 나와주면서 더욱더 좋은 흐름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데, 왜 그런 거냐면 얘네들 같은 경우는 신규 상장을 했었을 때부터 좋은 흐름을 보여줬죠. 그죠? 신규 상장을 했었을 때부터 좋은 흐름을 좀 보여줬고, 한번 눌림목, 그죠? 눌림목이 나와주면서 저점을 깨버렸는데, 이 저점에 대해서 흐름을 봤었을 때 뭐예요? 매도 물량이 그렇게 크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다? 맨 처음에 들어왔었던 이러한 물량에 대해서도 이탈되지 않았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바닥권에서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주면서 한 번에 있는 개미털기가 들어갔고, 두 번에 개미털기 아닌 어, 고점 라인에 대해서 박스권을 만들어주면서 물량을 장악을 하는 흐름들이 나타났어요. 그죠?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 뭡니까? 지금 당장 얘들에 대한 물량, 물량이 어떻게 됐다? 아직까지 전혀 이탈되지 않은 상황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지금 당장 뭐죠? 쌍봉을 찍어주고, 쌍봉을 찍어주고 나서 눌림목이 나와주고 있지만 이 고점 라인대를 지켜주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고, 거래량, 매도에 대한 거래량이 아예 나와주지 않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뭡니까? 어느 정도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빼고 있다라고 좀 보여질 수밖에 없어요. 지금 당장 요때죠. 칠월 이십육일 요때 칠 퍼센트를 끌어올려줬을 때 이만큼에 대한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근데 자, 이번에 빼버렸을 때 거의 오늘 육 퍼센트가 빠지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는데, 요렇게 빠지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거래량이 요만큼밖에 안 나왔거든요. 요만큼밖에 안 나왔어요. 이 말은 뭐죠? 자, 상승을 했었을 때 칠 퍼센트를 상승시켰을 때 요만큼에 대한 거래량이 나타났는데, 가격을 빼버렸을 때는 반의 반토막에 대한 거래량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부분을 봤었을 때는 뭐예요?
의도적으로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버리고 있다라고밖에 우리가 생각이 들지가, 어, 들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나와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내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지금 나 멎지펭귄 관련해가지고 락업도 없는 이러한 상황에서 제대로 된 수익을 챙겨서 뭐요? 설거지를 하겠다라는 부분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지금 당장 뭐 바닥권에서 내용을 보게 된다고 하면 거의 오백 퍼센트가 급등을 했기 때문에 벌써 어, 많이 급등을 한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는데, 얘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유통량은 엄청나게 많은 코인은 맞지만 어, 한 주에 대한 가격, 그죠? 코인에 대한 가격 자체가 엄청나게 저렴한 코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요 부분에 대해서 지금 당 흔들리실 필요가 절대 없어요. 흔들리실 필요가 절대 없다. 지금 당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조금씩 눌리는 타점이 나와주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고, 전체적인 시장에 대해서 수급이 조금 부족한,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어, 시장에서 이탈되는 매도 물량이 아직까지는 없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부분에 대해 흔들리실 필요 저, 전혀 없고요. 멎지펭귄 관련해서 지금 당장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육육사팔 구팔칠오 번호로 이 퍼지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퍼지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해외 크립토 사이트입니다. 일단 이 크립토 사이트를 좀 보시게 되시면, 자, 위에 나와 있는 대로 저스틴 선이죠. 어, 트론 창립자입니다. 이 트론 창립자가 얼마나 많은 코인들을 가지고 있고 얼마에 가지고 있는지를 한눈에 좀 확인할 수 있는 해외 크립토 사이트거든요. 이 크립토 사이트를 토대로 지금 당장 저스틴 선뿐만이 아니고, 자, 이더리움 창립자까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 창립자 어, 바탈릭 부테린을 좀 보시게 되시면 어떻죠? 당연히 이더리움을 가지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당장 다른 코인들까지 어, 대규모로 가지고 있는 부분을 우리가 직접적으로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어떤 코인을 가지고 있고 어느 정도에 대한 평단가를 보유를 하고 있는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체크를 하고 충분하게 대응을 할 수 있는 이러한 전략을 가지고 갈 수 있는, 자, 이러한 사이트 중에 하나인데, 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어떠한 부분이냐면 어, 지금 당장 저스틴 선, 그리고 비탈릭 부테린, 그리고 뭐 바이낸스 창립자 등등등등 많은 이러한 창립자들이 어떠한 어떠한 코인을 매집을 하고 있고 어떠한 재료에 집중을 하고 있는지, 자, 이러한 부분을 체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당장 미국 그리고 비트코인 쪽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이 뭐죠? 그리고 공통적으로 매집을 하고 공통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지난 이슈가 엄청나게 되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 중에 하나고, 지금 당장 이 엑스알피, 그죠? 이 엑스알피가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이슈를 받으면서 단기적으로 급등시켜줬는데 조금 눌리는, 자, 이런 타점이 나와주고 있죠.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는 미국 전 세계적으로 지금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이슈가 되고 있고 난리가 나 있는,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러한, 자, 이러한 창립자들이 이 뭐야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관련된 코인을 매집을 하고 있다. 어, 매집을 하고 있고 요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까? 자, 상승 패턴, 패턴을 만들어주기 위한 박스권을 만들어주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이러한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여러분들 하나하나 타점을 잡아야 되고, 어떠한 코인이고 지금 당장 이 바닥 부테린, 그리고 저스틴 선, 그리고 바이낸스 창립자죠. 바이낸스 창립자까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낸스 창립자까지 보시게 되시면 어떠한 코인을 보유하고 있는지 하나하나 좀 체크를 하면서 어, 지금 당장 공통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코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코인명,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어떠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러한 바이낸스 창립자, 저스틴 선, 어, 트론 창립자, 그리고 이더리움 창립자가 어느 정도에 대한 평단가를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육육사팔 구팔칠오 번 요 번호로 주력, 그냥 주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코인을 가지고 있는지까지 하나하나 전부 다 브리핑을 남겨드릴 거고요. 추가적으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타점 이렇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예전에도 여러분들에게 리플로, 리플로 육백 퍼센트 이상의 급등을 만들어 드리면서 이렇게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릴 거고요. 이전에 제가 제공을 해드렸던 부분에 대해서 어, 인증을 해드릴 수 있도록 제 핸드폰을 좀 찍은 거거든요. 제 핸드폰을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인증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어, 추가적으로 지금 당장 비트코인 관련해서 이제 알트 불장이다, 알트 불장이 온다라는 이슈가 이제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이슈가 지속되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엑스알피가 좀 이슈가 되고 있죠. 이슈가 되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단기적으로 급등을 하다가 눌림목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뭐합니까? 결론적으로 이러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관련 코인도 과연 알트코인이다라는 거예요. 알트코인이고 이 알트코인 불장이 와 있는 이러한 상태에서 매집을 엄청나게 길게 어, 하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무조건 이 박스권에서 타점을 잡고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러한 타점을 가지고 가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요. 이전에 여러분들의 타점을 잡아드렸던 이 리플처럼 최소한 한 육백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은 충분하게 볼 수 있고 그 이상까지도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요 코인 관련해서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위쪽에는 번호 공일공 육육사팔 구팔칠오 번 요 번호로 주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주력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아시겠죠?